안녕하세요, 피디님. 오랜만에 봬요. 안녕하세요. 프레시스타 김지수 매니저입니다. 오늘 저 일하는 곳에 찾아와 주셨는데요. 저는 지금 오전 활동을 준비 중이에요. 요즘 이 제품이 많이 잘 나가는데요. 얼려먹는 야쿠르트라고 해서 이제 거꾸로 먹는 재미도 있고 양도 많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많이 즐겨 찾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아이스크림 많이 찾으시잖아요. 저희 제품 중에 아이스크림처럼 얼려먹는슈퍼 백 제품이 있는데요. 이 제품도 아이들이 많이 찾아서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아, 제가 오늘 홀몸노인 돌봄 활동으로 일환으로 이렇게 제품을 전달해 드린 게 있는데요. 오늘 그 날이라서 좀 양이 많은 편이에요. 할아버지, 저 왔어요. 우유요. 시원하게 드세요. 또 뵐게요. 저 이제 여기 도, 돌봄 어르신 제품 전달하러 갔는데요. 저랑 제일 친한 할머니세요. 오늘 제가 뵈러 가는 어르신은 작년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혼자 계시는 분인데요. 제가 갈 때마다 뭐라도 하나씩 더 챙겨주시려 하시고 손녀딸처럼 그냥 마냥 예뻐해 주세요. 프레시 매니저를 하면서 만난 특별한 인연인 것 같아요. 천천히 천천히 무릎 아프셔.
이것도 먹으라고?
이거 욕이 되는 거니까 입맛 없으실 때도 하나씩 드셔도 괜찮아요. 응.
아이, 고마워. 잘 먹을게.
그리고 내가 할머니 예쁜 옷 하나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할머니 치수 조금 재야 될 것 같은데 어깨랑 여기 둘레랑 그런 것만 좀 재면 되거든요.
응, 응. 나 옷을 해준다고?
나도
아이고, 어떻게 이쁘고 싹싹한지 딸 같아, 딸.
여기 계신 할머니는 몸이 거동이 불편하셔가지고 병원 다니셔서 항상 이모님이랑 같이 계세요. 전달하러 들어갈게요. 안녕하세요. 저 왔어요. 네, 우유 시원하게 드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아, 아까 할머니 치수 쟀던 걸로 이제 옷 만들어 드릴 원단 찾고 있어요. 좀 시원한 소재로 찾고 있어요.
이게 바로 제가 지난번에 서칭해서 주문한 원단인데요. 드디어 오늘 왔어요. 생각보다 프린트도 훨씬 화려하고 그래서 색깔도 화사해가지고 이제 할머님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린넨 원단인데요. 시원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앞판하고 뒷판을 제가 박을게요. 짠! 드디어 제가 완성했습니다. 할머니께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소재로 만들었고요. 화사한 프린팅으로 화려함을 돋보였습니다. 어떠신가요? 할머니가 마음에 쏙 들어 하실까요?
아이고, 좋네.
괜찮아?
새, 새댁 같네.
<laughs> 요것도 우리 어머니 식사 하시기 귀찮으실 때 요거 식사 대용이니까 든든하게 <laughs> 든든하게 드실 수 있어.
뭐 이렇게 많이, 뭐 이렇게 많이 줘. <laughs>
요게 식사 대용으로 나온 거거든요. 할머니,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식사도 잘 챙겨 드세요. 그리고 항상 어디 다니시든 조심히 다니세요. 제가 매니저 활동을 하면서 많은 고객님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이 홀몸노인 돌봄 활동을 통해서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눠드릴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뿌듯한 날들입니다. 전국에 계신 많은 프레스 매니저님들 또한 행복과 건강함을 나눠드리고 있는데요. 이 좋은 일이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습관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